어, <laughs> 새로운 룰 만들었어.
그건 형 마음대로야. 어, 형 따라와야 돼, 그거. 알았어?
쉣,
<laughs> 보금맨.
보고해 드실래요?
<laughs> 어, 고맙다.
아니, 응급실 바로 뛰긴. 떨어지면은 제가 오버바 해드릴게요.
낭태. 낭태다. 느낌은 낭태다. 오, 낭태 맞다. 찰리야. 낭태다. 일 대영, 완전 일 대영이다, 이거는. 이거는 보리멸 아니다. 이 낭태, 보리멸이야. 아, 지금 낭태가 왜 안 올라와. 야, 사이즈 좋습니다. 찰리 일 대영. 찰리. 찰리도 곧이요.
또 보리멸.
보리멸 잡았습니다. 찰리 낭태 잡는다 했으니까 너. 형은 어차피 뭐 올라운드 잡조사니까 상관없는데 너는 낭태만 잡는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이 점이야.
어, <laughs> 새로운 룰 만들었어.
그건 형 마음대로야. 어, 형 따라와야 돼, 그거. 알았어?
아니야, 너 원래, 원래 낭태만 잡는다고 그랬잖아. 저 위, 위쪽에는 보리멸 포인트인가 보다. 저 멀리는. 어? 쭈꾸미 아니야? 쭈꾸미랑 갑오징어다. 찰리야. 쭈꾸미랑 갑오징어 같아. 지금 뭐가 묵직했어. 와, 드디어 이제 이 지족에 갑오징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와, 확실해, 이거는. 이건 확실해. 어! 와, 놓쳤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 이, 이 바늘에 걸렸나봐. 그 바늘에. 애기에 걸린 게 아니라, 어.
아, 그래요?
장타를 때리고, 물이 이제 돌면은 이제 오기 시작할 겁니다. 어, 와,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보리멸. 보리멸 밭이다, 이게. 오, 보리멸 사이즈 엄청 좋다. <laughs> 찰리.
오, 좋다.
아, 좋네, 이거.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찰리야, 입질 없어?
있어요.
있어? 그럼 잡아봐. 왔습니다. 또 보리멸 같네. 또 보리멸입니다. 와, 보리멸도 힘 좋네. 자, 와라, 와라. 어우, 보리멸이 뭐 씨알이, 어우, 진짜 정말 좋아. 보리멸 씨알이 정말 좋습니다.
찰리가 저 죽방령 옆에 저기서 낚시를 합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오, 저 라이징 했다. 찰리야, 라이징 했어, 라이징. 저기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 찰리 어디 갔어? 찰리가 저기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죽방렴이고, 저번에 찰리하고 여기서 감성돔을 잡은 곳입니다. 찰리가 여기서 돌돔도 한 삼십 센티미터 한 마리 잡고, 돌돔, 돌돔 삼 자하고 감성돔 사 자를 여기서 두 마리를 잡았어요. 찰리가. 동네 사람들이 돌돔이 여기는 나올 수 없는 곳이라고 그랬는데 찰리가 잡았어요, 돌돔. 자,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요. 자, 보세요. 자, 요 밑에 요게 지금 차입니다. 차에다가 요렇게 설치를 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차문이 있네. 자, 이렇게 되고, 차 이렇게 되고, 요렇게, 요렇게. 찰리랑 둘이 앉아가 나중에 이제 물이 차면은, 지금 물이 빠져 있는데, 물이 차면은 이제 여기서 둘이 앉아서 낚시를 할 겁니다, 밤에. 아, 망둥어 엄청 큰 걸 잡았습니다. 망둥어야?
네.
아, 망둥어를 살려줘라. 어, 엄청 큰 걸 잡았습니다, 찰리가. 왔다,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왔어? 오, 우와.
뭐야 이거?
뭐, 망둥어네.
어, 크다.
<laughs> 망둥어. 어휴, 자식. 잘가. 오, 망둥어 힘을 쓰네요. 찰리, 찰리 왔어.
작다. 작. 작.
뭔데?
몰라. 버리면
망둥어.
망둥어 작다.
잘가.
힘이 없다.
왜 안 올라와? 올려봐. 보리멸이야?
버리면.
오, 보리멸이네. 나이스. 뭐야? 아, 또 이상한 고기 또 왔습니다. 아, 이상한 고기 왔어요. 또 망둥어겠지 뭐. 복어다, 복어. 아, 복어 들어오면 큰일 났는데, 지금. 복어가 들어왔어.
어, 이제는 그 이상한 고기밖에 없어. 아이고, 아이고.
또 보고겠지 뭐. 또 보고겠지. 아이고, 보고 녀석들. 야, 이것들은 뭐 미끼가 없어도 뭐 미끼가 없어도 물어요.
너무 작아.
뭐 올라왔어?
아, 너무 작아서. 복어 같은데.
보고 <laughs> 보금 <laughs> 보그맨 <laughs> 보그맨 <laughs> 보고다 보고 또.
복어 맞다.
아.
쉣, 내가 좁혔다.
찰리 또 복어 잡았습니다. <laughs> 우와, 복어 크다.
와.
와, 복어 크다.
형님, 복어 회 드실래요?
<laughs> 어, 고맙다. 더 줘.
아니, 응급실 바로 뒤에 있는데. 썰어주면은 저 오버바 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자, 스프라이트 한잔 하겠습니다.
가자. 아, 진짜. 아, 뭐 안 받네.
야, 그래. 안 빠진다, 그렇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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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 우와, 크다. 뭐지? 뭐지?
버리네.
보리멸 아니야? 낭태는 아니겠고. 아, 혹시 낭태 아니야?
아니네요. 버리네.
보리멸이네. 보리멸입니다. 오, 아싸. 좋습니다. 오늘 보리멸 해먹겠습니다. 아니, 찰리네. 입질하고 있어, 내 거는 지금.
그럼 입질 하나 없어.
봐, 봐. 어, 걸렸나? 아, 돌에 걸렸네. 아, 이게 왜? 아까 입질 계속 했거든.
어, 나 입질 하나 없는데. 나 지렁이 없어요.
입질이 좀 강한 입질이었는데, 지금?
뭐지?
뭔가 강하게 당했는데. 타닥 치야지, 감성돔인데. 나중에 분명히 덜 올 거야, 감성돔.
응.
어, 툭 쳤는데.
참나.
쳤는데?
어, 찰리야.
맞아.
같이 이렇게 테이블 앉아 있습니다.
오, 뭐야? 목이 아니지?
모기가 아니고
오, 많아, 많아.
하루 반살이.
오.
One day half, one half day.
어, living, living half day.
어.
있는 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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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멸이야? 또 보리멸이야.
맛있다.
드드드드드 치는 거. 는 보, 보리멸도 약간 에이디에이치디 좀 그런 게 있더라.
음,
또 보리, 또 보리멸입니다. 야, 보리멸 진짜 맛있는 고기인데.
달라.
남해에서는 이게 천대시 받는 고기. 야, 오, 뭐 사이즈는 다 좋아.
오, 어, 크다.
오, 사이즈는 정말 좋습니다.
오, 잘 걸었다. 살아있었는데.
잘, 형은 잘하지. 너처럼 넘기냐? 오, 보리멸, 보리멸입니다. Oh my God.
안토니오.